할아버지, 학교 가기 싫어요.
아니, 왜? 학교에서 누가 괴롭히니?
아니요, 근데 뉴스에서 다른 친구들이 괴롭힘 당하는 걸 보니까 나도 학교 가는 게 무서워졌어요.
그랬구나. 그래도 좋은 친구들과 즐겁게 놀면서 공부할 수 있는 데가 학교니까 빠져서는 안 되지.
그치만 괴롭힘 당하는 친구들도 불쌍하고 저도 그렇게 될까봐 걱정돼요.
그래, 그럴 수 있지. 하지만 이걸 좀 볼래? 특히 우리가 학교 폭력과 관련하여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잘 보렴.
누군가의 하루가 지옥이 되는 데는 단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지옥은 몇 달, 아니 몇 년이 지나도 끝나지 않습니다. 학교폭력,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전의 한 중학교. 한 학생이 반 친구들에게 장기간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결국 그 아이는 집단 폭행으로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놀라운 건 그 전에도 피해자가 신고를 여러 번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학교는 뭘 했을까요? 조용히 넘어가자 그게 전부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강원도에서는 한 여중생이 유서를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에스엔에스와 단톡방에서의 조롱, 따돌림, 비난. 아이는 매일 온라인으로 죽음을 경험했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사례들은 달라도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학교가 방관합니다. 학교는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사건을 축소하고 덮습니다. 피해자 보호보다 조용한 처리가 우선입니다. 결국 전학 가는 건 피해자입니다. 말이 됩니까? 둘째, 피해자는 끝없이 고립됩니다. 상담, 치료, 말뿐입니다. 누구도 피해자를 제대로 돕지 않습니다. 학교의 말에도 바뀌는 게 없어요 라고 피해자들은 공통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게 됩니다. 셋째, 폭력은 오프라인을 넘어 디지털로 번졌습니다. 단톡방에서 벌어지는 조롱들, 에스엔에스에 퍼지는 루머들, 교사도 부모도 감지하기 어려운 은밀한 폭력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그럼 해결을 위한 노력 어디까지 왔을까요? 다행히 변화의 움직임도 시작됐습니다. 피해자 보호 우선 정책이 있습니다. 일부 교육청은 가해자 전학, 접근 금지 조치를 도입하였습니다. 피해자에겐 심리치료, 안정적 학습권 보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익명 신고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서울시교육청의 스쿨폴이라는 좋은 사례가 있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익명성을 보장하고 외부 전문가가 개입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제는 정말 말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일까요? 지켜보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학교 폭력은 멀리 있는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학생은 친구의 이상행동을 눈치채고 말을 걸거나 적극적으로 알려야 합니다. 교사는 중립이 아닌 정의를 중심으로 하여 적극적인 개입을 하여야 합니다.
부모 역시 아이의 정서 변화에 민감해져야 하며 에스엔에스 활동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사회는 피해자 회복 지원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당신의 관심 하나가 누군가를 살릴 수 있습니다. 한 번도 싸워보지 않았다면 모를 겁니다. 하지만 당신이 손 내밀면 그 아이는 버틸 수 있습니다. 학교폭력, 우리가 함께 끝낼 수 있습니다.
학생이든 교사이든 부모이든 서로 대화를 잘한다면 학교는 언제나 즐거운 곳이 될 수 있단다.
맞아요. 전 친구들과 운동장에서 축구하면서 놀 때가 제일 좋아요.
그렇지. 학교는 다른 사람들과의 대인 관계를 배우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란다. 근데 우리 손주는 친구들을 존중하면서 문제없이 학교 생활을 잘하고 있지.
그럼요. 이래봬도 우리 반에서 제가 인기짱이에요.
학교에서 거짓말 하지 말라는 말은 안 가르치디.